이재명입니다. 이재명, 이재명, 일 번 이재명.
세계를 주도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
이재명, 이재명, 기호 일 번 이재명.
민국 대통령 일 번.
일 번.
아까 김상욱 의원 여기 와 있는 것 같은데 저기 가짜 보수 정당에서 고생하다가 이제 제대로 된 당으로 왔는데 혼자 얼마나 머쓱하고 쑥스럽겠어요. 박수 한번 주세요. 김상욱, 김상욱. 정치인들이 문제 아닙니까? 정치인들은 국민을 대리하는 일꾼들인데 그 모습들이 빨간색, 파란색, A 지역 출신, B 지역 출신 나눠 싸우더라도 우리 주민들끼리 편 나눠서 싸울 필요 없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인생도 짧고 오 년은 더더더욱 짧은 시간입니다. 할 일은 태산이고 그 태산 같은 일을 하기도 바쁜데 남의 뒤를 쫓아다니면서 너 전에 나한테 이렇게 괴롭, 괴롭혔지, 너 더 괴로워봐, 이런 거 하면 안 되겠지요. 우리는 그러지 맙시다, 여러분.